지난 촬영에서는 이 복제정맥을 처리를 할 때 주변 정맥 중에 큰 분지를 어떻게 처리를 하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주변 조직들에게 큰 손상을 주지 않고 수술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이 복제정맥에는 큰 분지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분지들도 있기 때문에 그 작은 분지들을 어떻게 처리하면서 이 복제정맥을 제거를 하게 되면 레이저 수술처럼 주변 정맥에 손상을 주지 않고 수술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제정맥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모식도로 보여드린 건데요. 길게 위치하는 복제정맥을 자세히 보게 되면 이 복제정맥은 피부 바로 밑에 약간 더 밑에 이 중간구획이라는 곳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복제정맥이 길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복제정맥은 중간중간 이런 작은 정맥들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제 복제정맥을 제거를 할 때 레이저를 그냥 쏘게 되면 이 안쪽으로 레이저가 들어가서 레이저를 폐색을 시키겠죠. 폐색, 이 정맥을 막을 것입니다. 근데 이 복제정맥을 그냥 제거하게 되면 큰 분지정맥들은 그때 말씀드린 대로 절개를 통해서 이제 결찰을 하면서 수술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작은 정맥들은 일일이 절개를 하고 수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작은 정맥들은 피부 가까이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꼭 절개를 하지 않아도 이 작은 정맥들을 위쪽에서 바늘구멍 통해서 다 하나씩 하나씩 미리 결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제정맥을 제거를 하게 되면 이 정맥들이 이미 이쪽에서 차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치료가 되면서 이 정맥들을 크게 손상을 시키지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 정맥이 틀어지면서 막 출혈을 막 일으키면서 수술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이 피부 가까이 있는 정맥들이 바늘구멍에 이미 결찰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레이저 수술이 이렇게 한 번에 이 복제정맥만 폐색이 되어진다고 치면 이 근본 수술은 이 복제정맥과 약간의 있는 주변 정맥이 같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결찰이 되어서 살아있고 이 부분이 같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정맥들이 크게 손상을 받지 않고 복제정맥들이 제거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정맥들도 원래는 이렇게 작은 연결 정맥들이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정맥들이었는데 그게 피가 역류가 돼서 피가 고이다 보니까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 복제정맥을 제거를 할 때 이 큰 분지가 되는 곳들은 이런 작은 절개가 필요하지만 큰 가지가 있는 곳은 실제로 이렇게 혈관들이 튀어나오거나 작은 가지들은 바늘구멍 통해서 그 부위를 갖다가 미리 결찰해주고 복재정맥을 제거하게 되면 절개 없이 이 복재정맥이 주변 정맥에 손상을 주지 않고 이 정맥이 제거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본 발거술로 이 복재정맥을 제거하는 것이 주변 정맥들에게 큰 손상을 주게 된다. 레이저에 비해서 그것은 조금 맞지 않는 말씀이 될 수가 있습니다.